트레이더조에 왔는데요. Holiday 시즌을 맞이해서 시즌 아이템이 굉장히 많이 나와 있습니다. 저는 구매 리스트를 가지고 왔는데 역대급으로 달달한 것들이 많이 나와 있기 때문에 건전한 장바구니로 나올 수 있을지 확신은 없지만 조용하게 재미있는 트레이더조 쇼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즌 kettle chip이 나왔네요. Thanksgiving stuffing 맛인데 그러나 저는 사려고 온 것에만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 석류가 하나에 3불인데 사이즈가 굉장히 크고 튼실해 보입니다. 위스콘신 베이커리에서 만들어 온 것이고 이것도 살짝 데워 먹으면 굉장히 맛있는 베이커리 아이템인데요. 작년 이맘때쯤 먹었던 기억이 납니다. 이 올리브 빵도 맛이 담백하고 괜찮아요. 시즌 아이템으로 pumpkin spice 마들렌이 나와 있습니다. 이것도 pumpkin 맛 oat milk죠. 여러 가지 바들이 파는데 요게 제가 사보지 않은 거거든요. Fruits Bowl, 카라멜 초콜릿 peanut butter 맛, 한 봉지에 2불이고 그러니까 이런 바 형태들이 동그랗게 공 모양으로 돼 있는 거죠. 간식이긴 한데 protein 함량이 그렇게 높은 것은 아닙니다. 오늘 제가 사려고 계획한 건 이건데요. 지금 mustard, turnip, collard green, spinach가 다 들은 green mix입니다. 저는 이것을 볶음으로 먹으려고 합니다. 3불 49. 지금 pumpkin이라고 써있는 것을 다 사면 11월 달에 pumpkin을 얼마나 많이 <laughs> 먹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이 시즌에만 나오는 pumpkin bisque 4불 49. 이것도 seasonal 아이템 스프입니다. Creamy mushroom soup에 kale이 들어있다. Harvest chili black bean soup인데 요것도 시즌 아이템이고 pumpkin puree가 들어있어요. 이것도 맛은 엄청 좋을 것 같아요. 이게 oat beverage라고 써있지만 결국 oat milk죠. Non-dairy oat 음료이다. Maple flavored 되어 있다. Sunflower oil natural flavor 들어있죠. 제가 코스코에서 굉장히 품질 좋은 메이플 시럽을 샀기 때문에 그냥 oat milk를 사서 메이플 시럽을 뿌려 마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 제품에는 아무 오일이 첨가되어 있지 않으니까 이걸 구입하도록 하고요. 커피에 우유 대신 oat를 섞어 먹으니까 맛있더라고요. 메이플 시럽을 조금 타서 달달한 음료로 먹을 수도 있고 요걸 하나 구입합니다. 10여 년 전에는 이런 걸 사주기도 했는데 요즘에 이렇게 mixed 돼 있는 건 잘 사지 않고요. 이 역시 pumpkin flavor는 natural flavor가 첨가되어 있습니다. Green smoothie를 하나 사줄까 봐요. 요건 3불이고 물론 맛있는 건 이런 망고죠.
그냥 하나하나 사갈까요? 이거 말고 이건 정말 green만 갈아둔 거거든요. 가격이 4불 29죠. 이건 애플 주스, 파인애플 주스 다 들어서 이제 스무디로 달달한 거고, 이건 단맛이 없습니다. 야채만 들어있고 sweetener가 들어있지 않습니다. New item인데요. 이건 하나 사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아이허브에서 smoked paprika를 다시 주문해 두었는데 이게 가격이 싸고요. 이건 smoked paprika에 딱 고춧가루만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제 볶음 요리에 들어갈 수가 있겠죠. 3불이니까 용량 대비 가격도 괜찮고 이게 스페인에서 만들어 온 거고요. 후춧가루 뿌리듯이 사용하기도 편할 것 같아요. 제가 요즘 모든 볶음, 특히 야채 볶음에 이 smoked paprika를 뿌려줍니다. 웬만하면 양배추 볶음도 맛있습니다. 시즌 아이템 나온 것들 중에 이런 게 다 맛있고 괜찮아 보이는데 sprinkle 이런 것도 뭐 쿠키 데코레이션 이럴 때 필요하겠죠? 이게 2불이고 사이즈가 그렇게 크지 않아서 부담이 없는데 예전엔 이런 게 한 99센트 했을 거예요. Cornbread mix 있고 pumpkin baking mix 있고, 이 중에 선물 아이템으로 괜찮은 건 이 트러플 오일인데요. 올리브 오일에 black truffle, 이건 white truffle 들어있는 건데, 그러니까 올리브 오일 두 병 작은 게 들어서 10불입니다. 이 시즌에 트러플 제품들이 많이 나오는데 이게 그렇게 큰 병은 아니지만 요리 좋아하는 친구들에게는 선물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강아지용 Thanksgiving treat도 나와 있습니다. 맛있고 귀여워 보이네요. 트레이더조에는 캔이 아닌 팩에 들어있는 tuna가 있습니다. 양이 많지 않으니까 딱 샌드위치 한 번 정도 먹을 양이에요. 가격은 1불 79입니다. 집에 잼이 하나도 없으니까 이걸 하나 사다 둘까요? 4불 49. Black truffle 들어있는 핫소스도 나와 있는데요. 8불입니다. 이 시즌에만 나오죠. 올리브 오일에 black truffle도 들어있고 natural flavor도 맨 끝에 들어있습니다. 모든 거에 뿌려 먹으면 다 맛있을 것 같긴 한데요. 이게 fire roasted red pepper잖아요. 이게 셰프처럼 이렇게 pepper에 불을 낼 수는 없으니까 그냥 대신 smoked paprika를 쓰는 거죠. 비슷하게 파스타 소스도 truffle spicy가 나와 있습니다. 가격이 6불이고요. 그러나 파스타를 이렇게까지 맛있게 먹을 일인가. Pumpkin candle은 2불 49입니다. Potato chip이 나을 것이냐 아니면 corn chip이 나을 것이냐. 이 corn chip이 뭐랄까 씹는 맛이 있습니다. 밀도감 있는 바삭바삭한 그런 씹는 맛이 있고, 이렇게 꼭 dipper로 쓰지 않더라도 이걸 간식으로 먹을 수가 있는데요. Potato보다는 organic corn이 나으려나? 물론 sunflower oil 들었겠지만 요건 하나 사다 놓도록 할게요. 시즌 아이템 팝콘도 나와 있는데 이게 평이 굉장히 괜찮거든요. 이 팝콘에 넛 같은 거 조금 얹어서 먹는 거죠. 딱 Thanksgiving이라고 써 있습니다. 가격은 3불. Pumpkin gnocchi 3불.
Seasonal. 그래도 potato starch까지 먹는 건 좀 심하죠? 이건 지나가고 제가 원래 사려고 했던 치즈를 좀 봐야겠어요. 시즌에만 나오는 토스카노 치즈를 사려고 합니다. 파운드당 11불인데 이게 시네먼 맛이 있고, 뭐야, 우리 동네에는 시네먼 맛밖에 없는 거야? 아, 여기 다른 맛도 있습니다. 이걸 살까봐요. Creamy 토스카노 치즈 시라에 담궈져 있다. 이게 제가 알기로는 시라즈 포도거든요. 약간 포도 단맛이 나겠죠? 요걸 구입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것도 새 아이템인데 끓이지 않아도 되는 noodle입니다. 볶음에 넣거나 파스타 만들거나 할 수 있는 생면이네요. 가격은 2불 49. 이걸 하나 더 살까? 이걸 볶아봤자 2인분도 될까 말까. 사실 혼자도 다 먹을 수 있거든요. 케일만 따로 사거나 collard green 따로 사는 것보다 섞여 있는 게 볶으면 맛있거든요. Honeycrisp 사과가 왠지 신선해 보입니다. 가격은 4파운드에 6불. 인생에 아무 걱정 없이 디저트를 산다면 여기 세 개를 나란히 사면 되겠네요. 이게 다 시즌 아이템이고 크랜베리 파이. 베이커리에서 구워진 파이를 살 수도 있고 냉동 파이를 살짝 녹여 먹을 수 있는데 6불 50센트, 1파이가 280칼로리다. 이 뒤를 보는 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이게 첫 번째 성분이 설탕이라 조금 무섭고요. 모찌를 카라멜 애플로 먹느냐, 이건 그냥 먹어도 맛있고, 이 pumpkin cake 4불입니다. 디저트를 하나 산다면 굉장히 신중하게 골라야겠죠? 제가 산 야채와 이 잡채를 살짝 볶아 먹을 수도 있습니다. 이게 은근히 식감이 괜찮거든요. UMF 12 마누카 honey가 나와 있습니다. 가격은 14불이네요. 싸지 않아요. 와퍼 안에 다른 filling이 들어있습니다. 가격은 8불. 이거 누가 나한테 선물 주면 좋겠다. 양심상 스스로 사서 먹긴 힘들단 뜻이죠. Belgian 쿠키 트리오 초콜릿 발라져 있는 버전이 seasonal로 나와 있습니다. 뭐 샀나 약간 보여드릴까요? 이만하면 선방했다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두 끼 끼니를 해결할 수 있는 야채 볶음을 샀고, 새우만두 2개 이러면 약간 끼니 해결템도 되고, 간식, 요거트, 제가 사려고 했던 치즈를 샀고, 이 정도면 괜찮아요. 그렇게 큰 데미지는 없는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flyer 아이템이라고 나와 있는데 5불인데 페스트리처럼 구워진다는 거죠. 쿠키 decorate 할 수 있는 키트가 있습니다. 딱 시즌 아이템이고 8불인데 집에 어린이들이 있으면 이렇게 pumpkin patch 쿠키 kit 이런 것도 재미로 할 수 있겠죠? 연말이 되면 물론 건강도 지켜야 되지만 이 holiday 시즌에 맞는 음식이나 데코레이션이나 이런 것도 특히 어린아이들 있으면 함께 즐겨야 할 것 같아요. 이게 언제까지나 다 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또 시즌에 맞게 재미있게 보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조용히 쇼핑을 마쳤고요. 백세님들, 그럼 Lanimouse의 다음 긍정생활 루틴에서 만나요.